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말 잘 보시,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음, 오늘도 새벽인데, 어, 한번 친선을 한번 걸어보려고요. 근데 이번에는, 아, 이, 이분은 어제 했고, 어제 새벽에 했고, 어, 잠깐만. 이분, 이분 나한테 걸어주신, 어? 잠깐, 뭐지? 오, 이분 뭐야? 구 이닝 하시면 나가야지. 저는 사 이닝만 할 거예요. 구 이닝, 안녕. 아, 내가 또 걸어야겠다. 음, 음. 고척 스카이돔으로 제가 아까 전에 새로 구매한 박명환으로 해볼게요. 배포 박명환으로. 음, 한번 해봐야겠다. 이분이랑 지난번에 붙어봤었던 것 같아요. 음, 이분이 누구였지? 소영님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하도 많이 붙어가지고. 좀 뭔가 새벽이니까 좀 잔잔하게 좀 진행을 해볼게요. 음, 지금 한 시 십 분. 지금은 한 시 십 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오, 붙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넥센의 홈구장에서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호구인입니다. 오늘 경기가 상당히 더운데요.
네, 한번, 아, 포수 리딩, 리드로 해볼게요.
양팀 선수들 이런 더운 날씨에도 더욱 집중해서 게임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 오, 잘 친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무서워.
투수 초구 던집니다. 파울.
포수 리드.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아, 밑으로 해야겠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오! 오, 왜 이렇게 잘 쳐?
아웃입니다.
이분 왜 이렇게 잘 치지?
일 사 주자 일 루.
아, 바꿔야겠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어,
무서운 타자죠.
지금 성장하고 있는
이제 공략을
아, 감독이 투수를 교체하고 맙니다.
김병현은 비케이로 한번.
아, 포수 리드 안하고
원 스트라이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뛸라나?
견제구를 던집니다.
어, 삼 초 때 다시 한번.
주자 견제합니다.
오, 안 뛰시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케이. 삼진. 오, 레전드. 레전드 심정수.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직구, 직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구가 쳤습니다. 왼쪽.
오!
왼쪽에 안타입니다.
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오! 잘 친다. 무서워.
초구
오, 무서워, 무서워. 왜 이렇게 잘 치지? 왜
원 스트라이크 노볼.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이렇게 잘 치셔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케이. 삼진. 이제 내 차례. 어?
투수를 교체합니다.
어, 조웅천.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이분 조웅천 있었구나.
투수 일 구 와인드업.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와, 슬라이더도 있는 조웅천.
원볼. 내야의 뜬 공입니다.
아, 아, 너무 빨랐어. 아, 진짜. 너무 빨랐다.
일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아, 근데 조웅천 되게 까다롭다. 오랜만에 상대하니까.
원 스트라이크. 이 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오. 아, 뭐 던질라나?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오.
삼 루 스트레치.
오, 좋아.
이 사.
오, 이분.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분 뭐지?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그래, 내가 공을 많이 봐야겠다.
원볼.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오. 커브랑 슬라이더랑 섞어 쓰시네.
투앤원입니다. 공이 내야 쪽으로 높게 날아갑니다.
아, 아까워.
아, 아쉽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쉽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죠.
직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아웃.
일 사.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와, 노렸어, 노렸어.
안타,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와.
좋은 타구입니다.
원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볼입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오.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입니다. 삼진.
싱커로 마무리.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네요.
와, 이분 근데 되게 잘 친다. 무서워.
초구 빠집니다. 볼. 원볼. 이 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와, 아예 안 치네.
투볼. 투수 빠집니다. 볼. 쓰리볼. 투수 공을 파울로 걷어냅니다.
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이고, 감사합니다.
헛스윙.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쓰리 투 풀 일 루 주자 뜁니다. 아, 주자가 아웃됐습니다.
오케이. 싱커로 마무리.
지금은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이 대 오.
일 구 볼입니다. 볼. 원볼. 볼.
좀 볼이 몰릴 때까지 좀 공을 봐야겠다.
투볼. 투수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볼을 많이 던지시네요.
쓰리볼. 투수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이때 여기서 결정구를 던질 거야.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공은 아웃입니다.
아, 너무, 시-, 너무, 너무 소심했어, 방금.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볼입니다.
볼.
볼. 원볼. 투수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투볼. 삼 구 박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쓰리볼. 스트라이크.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피칭 아주 좋습니다.
어, 여기서 승부해야겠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아, 진짜 왜 이렇게 맞냐, 맞아도.
끝까지 따라가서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아, 짜증나네.
홈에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이병규가 홈런 한번 쳐줬으면 좋겠는데.
좋은 공입니다.
아, 이건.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아, 너무 욕심 부렸어. 너무 욕심.
이루수가 공 잡았습니다.
너무 욕심을 부렸다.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공수 노아웃.
아, 짜증나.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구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린 스윙 스트라이크.
오케이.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오, 이건 그냥 건드시네. 싱커 던지면 어쩌시려고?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삼 스윙 스트라이크.
이렇게 바깥쪽 싱커를 아예 생각을 안 하시나?
초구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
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오, 탈삼진 여섯 개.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스윙 스트라이크.
어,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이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오,
볼.
오, 너무 무서워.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공을 골라내면서 일 루로 출루합니다.
아, 잘못 맞으면 홈런.
투수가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부터 먼저 잡아야
원볼. 투수 타자 공을 칩니다.
오, 아예 공을 보시네.
볼입니다.
좋아.
투볼.
그럼.
삼 구 우중간.
오, 잡아.
우익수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오케이. 오, 나 큰일 날 뻔했다.
노아웃. 추추트레인 추신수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나도 너무 급하게 가지 말자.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입니다. 볼.
급하게 가지 마. 아, 조홍철 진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좋은 공입니다.
아, 딱 걸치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좌측
아, 뭐 안타를 못 만들지 왜? 아, 이분 킵해놔야겠다.
원아웃. 홍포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또 해야겠어 내가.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그래, 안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뛰지 마. 나 홈런, 홈런 때릴 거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 빠집니다. 볼.
포크 이제 던지기 시작하시네요.
원볼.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어, 너무 되게 공격적이야.
원앤투. 우중간.
어, 뭐야.
아, 아웃되는군요.
아, 아까워. 아, <laughs> 진짜.
투아웃.
와, 이분, 이분 뭐야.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정체불명의 조홍철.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들어왔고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오, 이거 들어올 뻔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파울.
아, 그거 괜히 건드렸나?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삼진입니다. 삼진.
아, 진짜 짜증나네.
공수 교대됩니다.
<laughs>
무사 국가대표 유격수 강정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오케이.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공 볼. 원앤투. 투수 던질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와우.
아웃입니다.
아웃.
일 루에서 원아웃.
와우.
대한민국의 국민 타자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죠.
와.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정중앙
와. 와, 이걸 치시려고.
안타입니다.
와. 와, 잘 쳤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 타자 공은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아우, 아까워. 아우, 이분 너무 조마조마해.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와우.
볼. 투 앤 원입니다.
설마. 오케이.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투 앤 투.
이거 본 적 없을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어, 다행이다. 아우.
아웃입니다.
아, 다행이야.
이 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와, 이걸 아예 치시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바꿔야겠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위험해. 아, 위험해. 무서워. <laughs> 우리의
아, 감독이 결국 투수를 교체하고 맙니다.
약간 킹스맨 느낌? 어벤져스 느낌으로.
투수 캐치. 투수 잘 잡았습니다.
아, 이제, 이제 끝내야 되는데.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
좀 기분 좋게 한 주를 시작하고 싶은데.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나 조홍천 상대하고 싶은데. 조홍천을 벌써 빼? 내가 안타 제대로 치지도 못했는데. 설마.
박준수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에이. 박준수. 조홍천이, 어, 뭐야, 왜 안 움직이냐?
볼.
어, 움직인다.
원볼.
아, 가끔 이럴 때 있어.
이 구 갑니다. 파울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삼 구
아유, 조웅천이 더 나았는데 왜 바꾸셨대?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오, 싱커. 와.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투 스트라이크. 투수 삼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오, 나 칠 뻔했어.
볼.
와.
원볼 투 스트라이크. 중견수 방향 안타입니다.
안타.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그냥 그대로 쳐버렸죠, 빨공.
초구 갑니다. 볼입니다. 볼.
오크. 아, 그냥 조웅천으로 하시지. 그게 더 나았을 텐데.
이 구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내 왜, 아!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아, 왜 쳤어, 왜 쳤어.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공 보자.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이 사람 지금 흔들렸어. 그래.
볼.
이런 거나 던지고 있고 흔들렸다, 지금. 나만 제대로 되면 돼.
원볼. 투수 공을 스트라이크.
아, 좀 과감함을 보여줘야 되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어! 할 수 있니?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오!
좋은 타구입니다.
와. 어, 나 끝냈다. 어, <laughs> 다행이야.
값진 승리를 거두면서 좋은
아, 나 렉 때문에 또 점수 인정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다행이네. 다행입니다. 제가 그래도 운 좋게. 아, 근데 이분 그 조웅천 좀 아쉽네요. 조웅천으로 한번 해보지 그래도. 아, 죄송해요. 제가 한 판만 하는 거라서 어, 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